네, 이번에는 과학 관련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로 날아오르는 풍선과 집. 풍선 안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과학과 영화의 만남 과학극장입니다. 이번 주 과학극장에서 만나볼 영화는 바로 업입니다. 업은 위로, 위쪽으로 라는 뜻인데요. 수없이 많은 풍선과 함께 하늘 위로 떠오르는 집이 인상적인 이 영화. 업은 어떤 영화일까요? 이 영화의 주인공은 칼 할아버지입니다. 칼 할아버지는 지역 개발로 집을 비싸게 팔라는 건설업자의 계속된 제안을 단호하게 거절할 만큼 이 집에 대한 애착이 아주 강합니다. 이 집이 어떤 의미가 있길래 칼 할아버지는 이렇게나 집을 소중히 여기는 걸까요? 이 집은 칼 할아버지의 평생의 사랑이 시작된 곳입니다. 모험을 좋아했던 소년 칼과 소녀 엘리는 마을의 빈 집이었던 이 집을 아지트 삼아 모험놀이를 하며 가까워집니다.
엘리와 칼은 전설로만 전해지는 남아메리카 파라다이스 폭포를 언젠가 찾아가 이 집을 폭포 정상에 두자는 계획을 약속하죠. 시간이 흘러 칼은 놀이공원에서 풍선을 팔고 엘리는 동물 조련사가 됩니다. 그리고 둘은 친구에서 사랑하는 연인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마침내 결혼을 하고 어린 시절 모험의 꿈을 펼쳤던 이 집을 사서 결혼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낡은 집을 예쁘게 꾸미고 어릴 적 모험의 꿈도 잊지 않으며 돈도 모읍니다. 그러나 차도 고치고 치료도 받느라 그때마다 모험을 위해 모은 돈을 깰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어느새 세월이 흘러 그들은 노인이 되고 몸이 약했던 엘리는 칼을 두고 먼저 세상을 떠납니다. 엘리를 떠나보낸 칼에게는 이제 엘리와의 평생의 사랑과 추억이 가득한 이 집만이 남았습니다. 그가 이 집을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이유이죠. 그 무엇보다 소중한 집을 팔라는 건설업체 때문에 예민했던 칼은 실수로 건설회사 직원을 다치게 합니다. 이 일로 그는 양로원에 들어가야 하게 되죠. 칼은 결국 이 집을 포기하고 말게 되는 걸까요? 다음날 양로원 직원들이 칼을 찾으러 오는데 놀랍게도 칼의 집 위에는 수많은 풍선이 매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칼은 수많은 풍선 그리고 집과 함께 하늘로 떠오릅니다. 의도치 않게 그의 어린 시절을 빼닮아 모험을 좋아하는 용기 있고 착한 소년 러셀까지 이 모험에 합류하게 되죠. 그들은 풍선에 매달린 집과 함께 무사히 파라다이스 폭포까지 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파라다이스 폭포에는 또 어떤 모험이 칼과 러셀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칼의 집은 어떻게 하늘로 오를 수 있었을까요? 풍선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공기는 여러 가지 기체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질소, 산소, 아르곤, 이산화탄소, 그 외에 헬륨, 수소, 네온 등 다양한 기체들이 공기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기체들 중에는 공기보다 무거운 기체도 있고 가벼운 기체도 있습니다. 공기보다 무거운 기체에는 산소, 이산화탄소, 아르곤, 오존, 엘피지 가스 등이 있습니다. 한편 공기보다 가벼운 기체에는 질소, 수소, 헬륨, 네온, 암모니아 등이 있습니다.
우리가 직접 분 풍선 안에는 숨을 내쉴 때 나오는 기체 이산화탄소가 들어있습니다. 이산화탄소는 공기보다 무겁기 때문에 우리가 분 풍선은 가라앉습니다. 반면 놀이공원이나 파티에 사용되는 풍선 안에는 공기보다 가벼운 기체인 헬륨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헬륨 풍선은 공기보다 가벼워 하늘로 뜨게 되는 거죠. 칼 할아버지의 집에 매달린 수많은 풍선 역시 공기보다 가벼운 헬륨 기체로 가득 차 있어 하늘로 뜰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공기보다 가벼운 기체에 헬륨만 있는 것도 아닌데 왜 풍선을 채울 때 헬륨 가스를 사용하는 걸까요? 실제로 공기 중에서 가장 가벼운 기체는 헬륨이 아닌 수소입니다. 더구나 수소는 구하기도 쉬워 과거에는 비행선이나 열기구에 주로 수소 기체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수소는 가연성, 물질이 타기 쉬운 성질이 높은 기체라 위험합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독일의 힌덴부르크 비행선 폭발 사고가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수소 기체의 폭발 위험성이 계속해서 문제가